미국 대통령이 중앙은행 수장을 검찰에 넘겼습니다. 이게 진짜 벌어진 일입니다. 표면적 이유는 연준 청사 리모델링 예산 이십오억 달러 증원에서 거짓말했다는 혐의. 하지만 파월은 말합니다. 이건 명분일 뿐이다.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미국 국가부채 삼십팔조 달러. 금리가 높으면 정부가 내야 할 이자만 일 년에 일조 달러. 트럼프는 외칩니다. 금리 내려! 파월은 맞섭니다. 부당한 압박에 저항하는 것, 그게 중앙은행장의 책무다. 전직 연준 의장들까지 경고합니다. 중앙은행이 정치에 잡히는 순간 물가 폭등은 시간 문제다. 이건 신흥국에서 보던 장면이라고요. 그리고 이건 남의 나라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올해 임기 종료. 새 정부는 중앙은행 독립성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삼십팔조 달러를 둘러싼 싸움, 권력일까요? 원칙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